고등학교 때 여자 꼬시려면은 칼질 정도는 해줘야 안 되겠나. 옛날에 우리 돈가스, 돈가스 사 먹을 돈이 있었나 돼. 엄마한테 책 산다고 해가지고 책을 안 사고 돈가스 먹으러 갔지. 그게 아닌데 이거.
자, 양고기 한 개를 먹으러 갑시다.
남자는 매너 아이가 매너. 얼굴 필요 없어. 말빨과 매너. 매너만 있으면 돼. 돈가스 집에 의자 빼주고 칼 딱 잡고 포크 잡고 딱 한번 썰어주면은 여자 그냥 넘어간다 그냥.
양갈비 스테이크.
Oh, God.
돈까스 먹을까? 돈까스.
여자는 분위기 혹 가기 때문에 뭐 된장찌개, 돼지국밥 안 필요 없어. 칼 한번 잡고 칼 한번 썰어주면 그냥 막 그냥 넘어온다 그냥. 남자가 얼굴이 아무리 못생겨도 매너와 분위기만 있으면 그냥 여자는 그냥 넘어간다.
Oh, God.
거의 그때 시절에 거의 칼질, 칼질로 막 돈가스 한번 썰어주면 그냥 헉, 혹 넘어가지 뭐.
아, 서비스 와인 한 잔. 그대 눈동자에 근데. 음, 오늘 칼질 한번 해볼까?
어, 뭐 질기지? 돈가스 보니까 또 옛날 또 고등학교 때 참 <laughs> 미치겠네, 미치겠어. 이건 아닌데 진짜. 이거 혼자 다 전화 온다 나한테 가면. <laughs> 미치겠는데.